뭐 어쩌라고.
어, 혹시 모르니?
<laughs> 오, 깨끗! 진짜야. 손에 알코올 묻어있나봐.
아니고요. 어, 포카 정리
노답 포카 정리.
하는 날입니다.
일단은 슬리브 끼는 게 우선이니까 빨리 공장 돌려야 되니까 앉으세요. 일단은 미니 포카 빼고 그냥
이런 일반 사이즈 포카.
어 먼저. 여기는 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게 무슨.
잠시. <laughs> 자, 잠시.
자, 자. 이
여기도 다 일반 포카고.
얘는 아니고.
어, 거긴 다 그걸걸?
어, 아니다, 이거.
Oh my god! 여기는 약간 그 굿즈랑 합쳐져 있네. 와, 여기도 씨, 다 포카였어.
자, 살렸습니다. 살렸어요.
야, 그럼 여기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거 굿즈는 잠깐 빼놓고 미니 포카랑. 개, 미쳤다. 이거 어떻게 다 하지?
비상 비상.
완전 이머전시 그 자체다. 자, 이제 슬리브는 그 얇은 애들도 있으니까 그거 빼고
아우. 다 이 여기 안 보이.
저 두꺼, 두꺼운 친구로 바꿔주겠습니다.
이 애들로 바꿔줄 거예요.
앉으세요.
이쪽은 안 보여요.
알겠어요.
일단
도대체 몇 장인지 모르겠네. 일단 다 끼고 나서 볼까요? 증사는 지금 어차피 할 수 없으니까 저 이 위로 올라가는 걸로.
Oh my god! 어, 그렇게 다 뺀다고요?
아니, 잘 안 빼줘가지고. 이거는 껌 산업 가서 받은 정장 쭈니. 아, 진짜 두껍긴 하다. 아이씨, 이거 자꾸 이렇게 어려워? 이렇게 끼어서 욕먹을 것 같은데?
진짜 대시면 진짜 크겠다.
<laughs> 아, 쏘리 쏘리. 이거 다 팝업 팝업이다. 이거는 그 팝업인데. 투모로우 팝업. 이거는 분리하고 있죠?
저요? 저 지금 그거 <clears throat> 드리미크 하고 있는데요?
아, 그래? 어머! 뭐 애들 이렇게 난리가 나니?
너
왜 멍 때려? 헤이 헤이, 움직이라 헤이.
아, 끼는 거 안 보여.
어? 알아, 내가 너무 이게 난리치고 있을 땐 안 찍고 있는 거야. 디올 착장. 나 디올 착장 너무 갖고 싶어 했었잖아, 그때. 응?
아니, 이건 했는 게 아니고 공장, 공장.
그래, 공장. 우리 컨셉 공장.
포카 공장. 일 포카 공장. 어, 이러면 안 되지. <laughs> 왜 까부는 모습이 나오고 싶지 않아. 그냥 shut up.
응. 이거, 그거. 콘서트 모아존.
아, 그러네. 아니야, 포카 팬라이브.
팬라이브.
휴닝이랑 손잡았을 때.
팬라이브 모아존.
이런 것도 안 하면 안 돼? 이런 거? 팬라이브. 그때 진짜 티켓팅 말도 없었지. 알지?
아니요, 아니요. 이거 특전. 이것도 특전.
이거 진짜 확실해? 아, 몰라. 지금 되게 못하겠어. 약간 좀 그거 됐어.
아, 저 콘서트 홍보하는 애들이에요.
콘서트에서도 피크먹, 여기서도 피크먹 있네. 대답.
응.
정원이한테 안 미안해요? 대답. <laughs> 아, 미안, 미안.
써도 돼, 이런 거?
<laughs> 뭐 어때? 프리폴! 전생 아님?
뭘?
전생 아니야? 진짜 마치 like 전생. 어머, 어머, 흔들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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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렸어.
어.
아, 프리폴이 솔직히 진짜 전생 같다. 차라리 슈라라가 더 가까운 것 같아.
아니, 슈라 완전 동생 같은데?
왜? 나는 슈라라. 오히려 최대필 때 슈라라가 진짜 전생 같았고, 지금은 최대필이 제일 전생 같아. 나온 지 일 년이 넘었다니까? 시간이 말도 안 되게 간다니까. 이것도 다 프리폴이야. 헐.
이거, 이거 뭐야?
왜? 그거 입었을걸? 그때 뽑고 시급했을걸?
어, 시급스러운데?
시급스러워?
응.
짜잔. 내가 아마 이 할로윈이 두 가지가 있을 것이야. 일단 중복 포카는 나중에 확인을 하고. Yes, I like it. Temptation. 약간 다른 얼굴 같다, 이, 이거는. 이게 뭐더라? 맞아.
아, 피날레.
예.
나 이날 공방 갔어.
이 날의 공방?
응.
피날레? 이번 피날레는 말을 하지 말자.
여기까지.
<laughs> 그냥 말을 잇지 못하겠네.
씁쓸하다. 서운해.
일본에 가서 돌아오지 않는 두바뚜리. <laughs> 자꾸 이러는데 어떡해? 근데 진심 찐텐인데? 어, 이 핑크 러버가 한 명 더 났네. 이거, 이거. 이거 입은 거잖아. 자꾸 헷갈린다. 프리폴이야. 어, 이거 아까 있었는데, 그치?
몰라? 뭐, 그거 못 봤어.
이거 있었어!
못 보고 있어, 절대.
프리폴.
아, 그거 뜯는 건 제가 산 거 티나잖아요.
아니, 아니, 특전이잖아요.
아! 아, 그러네, 그러네. 어머머머머. 어디 특전이야 도대체?
이거 이오스, 어, 아닌데? 어디 특전이야?
기억도 안 나.
이거.
아, 뭐가 많아. 이것도 아까 어디 있었는데 이, 까먹었다.
여기 너무 여기저기 갔어.
아, 모르겠어. 야, 이따 정리해.
다음에, 다음에. 약간 정신 났나, 지금 둘 다?
안 빠져. 어.
어, 저 레전드 후드 그런 게 있다.
어머, 어머, 흔들렸어, 흔들렸어. 어디? 후드? 후드?
야,
뭐? 아! Yes!
레전드.
참, 저렇게 살면 행복하겠다. 저런 얼굴로 살면.
물어봐.
행복하냐고?
응.
당연히 행복하겠지. 뭘 물어봐.
이거 봐.
와. 자, 저런 얼굴에 키 백팔십으로 살면 진짜 얼마나 행복한 인생일까? 전생에 백 퍼센트 이순신이랑 같이 놀았을걸? <laughs> 아, 진짜.
아, 제발.
아, 진짜. <laughs> 아, 리얼로. 그랬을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환생했겠지. 부럽다. 우리는 그래도, 그래도 멀쩡하긴 하니까 뭐 했을까? 뭔가를 하다 말았을걸? <laughs> 전생에?
짠.
오, good! 헉! 알지?
나.
길티 연준.
너무 귀엽다.
그래, 이때부터 솔로를 그게 있었다니까. 그거, 그거, 그거 아니야? 카카오인가? 뭐더라?
너무 귀여워.
그거 무슨 특전일걸?
왜 이렇게 똘망해? 위버스 샵 특전인데.
그럼 너도 있지 않을까?
모르겠어.
<laughs> 정리 좀 하세요.
아니요, 저는 태연이 안 왔어요.
아니야, 저 단체로 들어있는 거였어, 다섯 개.
그래, 아, 라이트는 아직 안 떴어.
미친 지 아니야? 저기 이번 앨범 기념으로 까세요, 그러면. 나이트를 아예, 아예 안 갔어?
언니 거 까느라 바빴지.
헉스, 헉스. 어, yes! 저 슬리브 한 통 좀 더 주세요.
잠시만요.
어머, 내 자꾸 어, 쏘리, 쏘리.
아우!
진짜 쏘리, 쏘리.
아, 드릴게요.
알겠어, 알겠어. 가만히 있을게. 어, 진짜 난리야. 이 많은 걸 어떡하냐?
아, 저기 다 들어가?
안 될 것 같아. 일단 앨범 먼저 넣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응.
어머, 이거 뭐야?
깜짝이야. 그, 어, 어.
아, Memories? 헤헤헤, 김치 똑바로 해.
여기 김신 없어.
어, 또 안 나와, 이거 뒤에 슬리브.
이봐, 얘네가 이렇게 도망친다고 미끄러워가지고.
그니까.
사실 분리가 제대로 안 됐어, 지금 보니까.
진짜 앉는 것도 힘들어요.
그니까. 엄마가 보면 뭐랄까?
이 미친 가시나지.
그런 욕을 먹어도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입구가 어딘지 못 찾겠어. 여기네. 이게 포카낼 때 자꾸 나와? 본인들은 본인의 포카 갖고 있을까? 어, 내가 자꾸 흔드네? 포카 갖고 있으려나?
수빈이는 태현이 거 하나 갖고 있잖아.
그 옛날이잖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왜 지금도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수도 있지.
그런가? 저것도 다 포카예요.
여기도 포카에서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
어, 좀 있으면 저기서 내가 좋아하는 그거 나온다.
어, 이 사람 누구예요? 병아리가 있어.
병아리!
누구야? 어디 갔어, 아까?
뭐?
길티 연준 어디 갔어?
길티연준? 여기 어딘가 있을걸? 쏟고 싶나 보네, 찾는 거 보니까. 와, 뭐냐?
아니, 같은 사람이세요?
이거 봐.
같은 사람이냐고.
헐, 에버.
성장했다.
근데 이번 거랑 뭔가 저번 거랑 뭔가 좀 헷갈리는 부분이 없잖아 있네.
그, 프리폴, 아, 프리폴이래.
이거 저기 다 놔줘.
뭐더라?
멜랑콜리?
아니, 베르폴리 말고. 메인, 메인 컨셉.
이더리얼?
이더리얼? 너 이거 거잖아.
어, 저번 거 뭐?
그, 최대필 때 메인 컨셉.
<laughs> 또 까먹었다.
이름 뭐야?
자, 멜, 리얼리티.
리얼리티야?
응.
아, 그 깔이 약간 있어.
맞아, 난 리얼리티 제일 좋아했어, 사실.
우와!
왜? 아, 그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포카. 성질내는 순간 너는 아작인 줄 알아.
아까 포카 단체로 떨어뜨려놓고.
빰빠밤빠. 저 여우들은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대답해서 여우가 어디 나오니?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요. 오, 갑자기 집었는데.
아, 십팔 분 부족할 수도 있겠다.
에헤이, 더 있어 안 해. 와, 미쳤다 그거.
이거?
어. 와, 내가 저번에 포카에 미쳐있었나 보다.
응, 그랬어. 뭐, 무슨 쇼핑 라이브? 그것도 다 샀잖아.
기억이 없어, 뭘 샀는지. 포카만 중요했기 때문에 뭘 샀는지는 추후도 기억이 없어. 어, Yes! 내가 하고 싶었던 대학생 깔 수빈.
어, 언제, 언제 거야?
이거 이번 거야? 이거 이번 거 위버스걸?
위버스?
이거 위버스 앨범이야. 나 정확히 기억해.
어? 이것도 이번 거네?
응.
뭐지 이건?
그, 어, 공방.
공방?
음방. 아닌데?
어, 이거 무슨...
아니야, 이거, 위버스 버전, 아닌데? 위버스 아니야.
이 옷을 어디서 어떻게 입었지?
음방 같은데?
그냥 음방 필이 나지 않아? 뭔가 이런 이 저 귀걸이를 본 것 같은데?
음방이야. 약간 넬기 착장인가?
이게? 이런 셔츠를 입고 내기를 한 적이 없어.
아, 넬기 아니고, 아, 어디서 봤어.
어디서 어떻게 봤는데? 설명해봐, 해명해봐.
왜 그래?
연준이한테 가서 물어봐봐. <laughs>
아, 어, 음방 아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방이 그 바로 이렇게 이 앨범 포카로 나온다고?
아니, 안 나오지.
쟤 뭔데 그럼?
뭐야? 뭐야, 앨범, 앨범 같은데, 앨범?
어, 이거 치카이야. 왜 이렇게 A같이 나오지? 홀리. 대박 사건. 너무 예쁜 치카이야.
그니까, 너무 예뻐.
나는 믿어
어, 영원럽 나왔다.
봐봐.
이거 말고.
어, 아군빵 나온다 이제.
얘는 싫어라.
싫어라.
싫어라. 영원럽.
봐봐. 응. 아까 이거 많이 봤는데.
봤는데.
머릿속에 있었겠지.
어, 이, 이 진짜 약간 아가 느낌 나.
아, 확실히 그게 있어. 어린 느낌에 대한 때깔? 어.
아, 제발.
아, 왜?
왜 그래. 어?
네?
레전드.
헐, 맞아. 그거. 데코키트?
약간,
어떡해, 요새 내가 헷갈릴 것 같아. 어. 우와. 이거 일본 앨범이구나.
응. <clears throat>
내가 잃어버렸던 포카.
일본에서 봤던 거?
응. 다시 찾아냄. 이거는 잠시. 어, 이거 라이트 버전인 것 같은데. 맞다. 얼마나 남았어? 얼마 안 남았지, 이제.
아니, 많이 남았어. 많이 남았어.
어, 어, 지비지비. 와우. 와, 진짜 깨끗해.
이때, 그래서 약간 잘생긴 다섯 명만 할 수 있는 컨셉 포토였어.
컨셉? 근데 음방에서는 리얼 흑화를 했잖아, 갑자기.
잘 모르겠어. 근데 난 지민이 좋아해.
아, 나 좋아해.
아니, 좋아하는데 그 뭐라 해야 될까? 데자뷔 때도 그 어린 왕자 컨셉이랑 지비지비 때도 이 컨셉이 뭔가 좀 이용이 됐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
개인적인 의견.
완전 개인적인 의견이고 난 몰라.
나 몰라.
어쩌라고.
어?
봐봐. 이거 영원러브인가?
하오이.
맞나 보다.